이 판 이즈 마오잖아? 근데 우리는 아펠 룰루잖아. 그러면 우리가 라인전 이긴단 말이야? 근데 우리 원딜이 정화들 때는 탈진이 좋아, 무조건. 만약 이게 힐이면 점화 들었을 텐데 라인전 이겨서 탈진 들게요. 제드도 있으니까. 저는 무조건 콩콩이 들어주고 라인전 세게 하려고, 대신에 깨달음으로 후반 뒷받침 해주면서. 마오카이랑 룰루 구도가 솔직히 룰루가 개펠만해. 마오카이 장인분이 룰루 밴하거든요? 못 잡나봐. 그리고 이즈리얼 상대할 때는 항상 라인 선push 하려고 해줘야 돼요. 왜냐면 미니언이 이즈리얼 Q를 대신 맞아주니까 선push 하는 쪽이 무조건 유리할 거야.
금방 가요.
이 판은 라인 선push 하면서 갱만 안 당하면 되겠죠? 그리고 룰루는 원거리 챔피언이잖아. 그래서 부시를 잘 못 먹는단 말이야? util이라? 그래서 와드 받고 렌즈로 시작할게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럼 패기도 쉬워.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항상 와드 박을 때 최대한 끝에 박아줘요. 왜냐면 라인전 하면서 쟤네가 지울 수도 있는데 지운다고 해도 불편하게 지우기 위해서 1레벨 Q 찍어주고, 왜냐면 선push 하려니까.
이슬! 깽이 발로 갈까요?
미니언이랑 상대방 맞춰주면 좋겠죠? 상대방 top 보였으니까 정buff push.
퍼스트 블러드.
우와, 어지러워.
아니, 아 쏘리. 이러면 나 사려야 돼. 그 마오카이 플래시 W 돌 때 나한테 박을 거거든? 아, 나 왜 그랬지 방금?
공격 개시!
이러면 괜찮아요. 나 죽더라도 이즈리얼 데려갈 수 있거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심지어 안 죽었다.
맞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마오카이가 내 플래시 빼서 다음에 플래시 W 쓰는 건 뻔했는데 내가 너무 뒤에 있었는데도 벌어버렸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둘 다 노플?
어우, 이슬!
형 룰루 선픽은 어때?
나쁘지 않아.
처치했습니다.
아, 그리고 룰루는 중요한 게 라인전에서 EQ 맞추는 것도 중요한데 W도 진짜 잘 써야 돼. 그러니까 상대방을 일방적으로 떨릴 수 있을 때는 우리 팀한테 W 써주고, 만약에 그냥 순수 2대2 싸움 난다 그럼 W 아꼈다가 상대방 딜러한테 써주는 게 좋아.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근데 지금 우리 원딜은 포션 없고 쟤네만 집 갔다 왔단 말이야? 그러면 좀 사려줘야 돼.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
아랫바에게 먹는다 하는데 솔직히 저거 욕심이거든요? 밑바에게도 먹었고. 이게 마순팔 돌 때마다 EQ 맞춰주는 게 좋아요. 마순팔 이렇게 돌 때마다 W는 아꼈다가 상대방 원딜한테 쓰는 느낌으로. 마오카이 보면 좋죠. 마오카이. 왜냐면 이즈리얼은 비전 있으니까.
학살 중입니다.
좋고. 저런 이제 탱커 챔프가 나를 원콤을 낼 수 있을 때는 루비수정 사주는 게 좋은데 이즈리얼이라서 솔직히 원콤 잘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신발 가줄게요. 쿨감신. 룰루는 웬만해서 쿨감신이 진짜 좋음.
제압되었습니다.
만약에 상대가 util 서폿이다 그러면은 포션이 제일 중요하고 신발이랑, 만약에 상대방이 탱커 서폿이었는데 내가 원콤 날 것 같다 그럼 루비수정 사주세요. 루비수정이 진짜 좋아. 그러니까 깡체력으로 원콤을 안 나게 하는 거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이게 신발을 먼저 가게 되면 나만 일방적으로 때릴 수 있는 구도가 좀 가끔씩 나오거든? 그걸로 이득을 보는 거야. 이거는 막타 쳐야지. 상대방 집탐이니까 이제 미니언 한 개라도 채우려고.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
여기서 모습 안 보여주는 게 좋겠죠? 나 미아핑 찍히게? 이런 거 터트려주고. 근데 탈리아 저기 위에 있으니까 좀 과감하게 해주고. 지금 마오카이 오케이 복귀했고.
튤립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아군이 당했습니다.
룰루는 라인전을 좀 중요시해야 돼. 얘는 어차피 한타 가면 엄청 유리해져서, 그래서 로밍 가는 것보다 라인을 빠르게 빠르게 더 압박 주는 게 좋아. 지금은 상대방이 탈리아가 위에서 보였으니까 타워 쳐도 되고.
어지러워.
이걸 또 못 맞췄네? 아, 쏘리. 이거 못 맞춘 거 에바다.
제압되었습니다.
예쁘게! 깽깽이 발로 갈까요?
아, 죽을 뻔했잖아. 아, 근데 엄청 세네, 마오카이? 이거 죽을라 하네? 그러니까 저거를 내가 만약에 맞았다 생각하면은 루비스정에 갔었어야지. 다행이다. 어휴, 내가 먹으려 그랬는데.
맞다! 보라색 만났어.
나 점화 쓴 거 같고. 어휴, 내가 Q를 맞았네? 근데 저는 이거 이번 웨이브까지만 미는 거 도와주고 집 갈게요.
제압되었습니다. 되었습니다.
너무 무서워. 심지어 시야석도 나와가지고. 여기서 이제 루비수정 사야 돼. 루비수정 하나 사면서 충전의 물약 사줄게요. 저는 이거 시혜곡 찍어가지고 이게 효율이 잘 나와. 팔고 핑크 하나 사고.
눈 감으면 훨씬.
아, 좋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고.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이러면 이제 상대방 서포터가 공석이고 탈리아 top 가는 거 보였으니까 어떻게 해줘야 돼?
어바카!
상대방 정글 레드 쪽 들어가서 여기 시야 다 먹어주면 좋음. 그리고 이제 아펠은 집탐이니까 미드 들리면서 전령 치면 전령 치는 거 막는 거 도와주고.
깽깽이 발로 갈까요?
근데 상대방도 마오카이 올라오는 거 보였죠? 우리 정글 도와줘야 돼. 원딜이 이즈리얼이랑 1대1 하면 엄청 기분 좋을 거 아니야? 지금 원딜 상태 기분 좋고. 마오카이는 안 나갔는데?
우와, 어지러워.
근데 쟤네 욕심쟁이네. W는 아꼈다가 상대방 들어오면
맞다!
이거 top라인 같이 밀고 갈게요. W 아꼈다가. 뭐야, 이러면 상대방 완전 망했는데 top? 쟤도 공 쓰면? 공 써주고.
적을 처치.
너무 좋죠 지금.
어우, 이슬!
이거 살짝 적블루까지 도와줄게요. 쟤네가 선 넘었거든 솔직히. 이거 도와주고. 여기서 선택이 있어. 집 갔다가 bottom에 갈 건가, 아니면은 솔직히 다이브 한 번 더 가능하거든?
이런 게 훨씬 더 잘 보인다고.
이거 탈리아가 블루 안 오면? 이거 게임 터트리는 방법 알려줄게. 여기서 피오라 죽잖아? 게임 터짐. 게임 터졌어요 이거. 상대방 top 그냥 없는 수준 될 거야. 아 근데 못 잡았네? 조졌는데? 도망가자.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아 원래 이거 잡는 건데 피오라라는 캐릭이 너무 특별해서 못 잡았다. 만약에 이거 잡았으면 진짜 게임 끝났어요. 그대로 탈주임.
튤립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clears throat> 그러니까 룰루가, 그러니까 누가 하든 어쨌든 룰루 자체가 좋잖아. 그러면 이제 뭐가 다르냐면 그냥 W를 누구한테 거느냐에 따라 달라.
가요?
그래서 원딜이 상대방을 일방적으로 때릴 수 있다. 그럼 우리 팀 원딜한테 걸어주는 게 좋고, 웬만해선 상대방한테 걸어주는 게 좋아. 그래야지 상대방이 딜 로스 많이 나거든요. 앞에서 궁극기 맞아주고.
근데 언제 왔어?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뭐야, 아, 죽을 뻔. 마오 좀 빡세네요. 이거 좀 빡세긴 함, 마오. 여기서 상대방 마오카이가 턴 썼잖아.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
그래서 이제 나도 니달리 쪽에 붙어서 시야 먹는 거 도와주고 이런 거 다 지워주면서 올라가면서 쟤네가 전령 푸나 본데?
어우, 이슬.
전령은 이미 바뀌었고 여기 와드가 제일 좋거든요, 퍼플팀일 때. 나는 물리면 죽는데 마오카이, 아니 그 아펠은 물려도 안 죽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서 얘 뒤에서 EQ짤만 던져줘야 돼. 니달리 오니까 일부러 몸 대주고
무지개색 총공격이다!
나한테 쉴드 걸어주고.
날뛰고 있습니다.
좋죠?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죽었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이건 어쩔 수 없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쩔 수 없는 희생. 여기서 이제 라인전 끝났는데 14분 이후는 보티오가 미드 가지고 한 10분 정도 됐다.
사람 어디서 본 것 같은데?
그러면 top 가는 게 좋은데 지금은 이제 15분이니까 아펠이랑 내가 미드 가서 미드 라인 밀고 사이드 시야 뚫어주는 게 좋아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지금 용은 3분 남았고 전령이 40초 남았잖아.
어지러워.
그러면 윗바에게랑 이제 전령 쪽 시야를 따는 게 좋겠지? 근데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이제 top이, 상대방이 top이 먼저 선push란 말이야? 그래서 먼저 내려올 거 아니야? 좀 조심해줘야 돼.
금방 가요.
여기 올 수도 있어. 근데 니달리 옆에 있으니까 가지고. 공 좋죠? 이 정도면 피오라가 직관 거겠지? 먹어주면 되고.
맞다. 보라색 맞았어. 도망가!
싸워줄 필요가 없죠, 지금. 전령을 이제 대놓고 친다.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
상황 봐야 되는데 나는 내가 물리면 죽는데 다른 사람이 물리면 안 죽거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탈진 제드한테 걸어줄 준비하고.
튤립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그리고 초반에는 원딜이 진짜 약하거든? 그래서 원딜한테 W 걸어주는 것보다 상대방한테 W 거는 게 더 좋아요. 그럼 내가 죽을 뻔해서.
깽깽이 발로 갈까요?
전장의 지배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번에 한 라인 더 하고 집 갈게요. 집 갔다가 이제 용 준비해야지. 용이 1분 30초 남았으니까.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아.
이거 안 나오는데 만약에 충혈 물약 팔아서 나오면 팔게요. 근데 안 나와. 그럼 그냥 핑크 하나 더 산 다음에 복귀. 이러면 이제 용시야를 시키는 거지, 지금부터. 1분 남았으니까. 근데 여기서 정글 위치가 진짜 중요해. 만약에 정글이 안 붙어준다, 그러면은 사이드 쪽 푸시하게 도와주는 게 좋고, 만약 이렇게 니달리가 붙어주려고 한다, 그럼 쟤 따라가서 시야를 지키는 게 좋아.
전장의 화신.
그쵸? 지금 마오카이 여기 살짝 들렸었지? 와드 지워주고.
개미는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전설.
공격 개시!
쟤드 살아있거든요? W 막 쓰면 안 돼. 암살하러 올 수도 있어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기 훨씬 더 잘 된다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망가! 어우, 이슬!
조심해야죠. 지금 우리 턴 아니야? 사실 우리가 욕 먹는 것도 상대방 입장에서 엄청 건방진 거야. 지금 쟤네 미드 라인 안 치고 있잖아. 그럼 용 오고 있는 거예요.
크다 커! 진짜 크네!
쉴드 주고 탈진 꼭 걸어주고 제드한테. 되게 위험해. 우리가 턴을 많이 썼었어서. 아, 맞아줘 대신.
적을 당했습니다.
나한테 이거 두 명 어그로 걸린 건 엄청 좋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은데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러면 이기지. 나한테
더블 킬.
모든 거 다 쏟았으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
더블 킬.
그래서 두 번째 템이 상대방이 피흡이 많다. 그러면 무조건 치감 이거 올려주고, 치감 필요한 게 이 피오라 하나잖아.
깽깽이 발로 갈까요?
그럼 나는 향로 갈래. 만약에 우리 원딜이 스킬류 원딜이다. 그러면 흐물지가 좋고, 만약에 평타류 이런 아펠리오스다. 그러면은 향로가 좋아요.
저 다람쥐 어디서 본?
이즈나 뭐 AP, 직스, 신드라 원딜이나 그런 거는 흐물지 가지고.
가요.
근데 무난하게 요즘에는 피흡 메타라서 치감이 좋아요. 치감. 근데 이 판은 치감이 피오라 하나라서 루시안도 흐물지가 좋죠. 걔도 스킬류니까. 그냥 내가 말하는 건 이제 피바라기, 철갑궁, 선혈 이런 게 거의 기준이라서, 아니면 캐릭이 진짜 피흡이 좋든가.
인간이면 훨씬 더 잘
적을
보통 화학 부패가 좋긴 해요.
학살 중입니다.
어우,
이렇게 정글 죽었으면 바론 가지고 와드 지워주고, 이거 제드궁 안 빠져가지고.
종료되었습니다. 승리.
It's hard to breathe, but that's alright. Hush.